그곳에 가고 싶다 십사 부 단양 고수대교. 일몰과 동시에 고을 전체가 확 바뀌는 곳 단양이다. 십수년 전의 기억을 더듬어 일몰 시간에 맞추어 찾아간 단양. 인공폭포를 보러 갔었는데 뜻밖의 풍경들이 나를 반겼다. 레이저 풍차에 애니메이션까지 환상의 도가니였다. 인파가 없었다. 나는 더 좋았다. 또 있었다. 고수대교였다. 야간 조명시설을 예술적으로 해놓았다. 교량 밑에 강물은 충주댐 상류다. 실바람에 살랑이는 물결에 조명불빛이 투영되어 꿈결처럼 아른거린다. 여기는 단양 고수대교다. 금빛 물결이다. 일몰과 동시에 시작된 조명등의 다양한 향연에 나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자정이 훌쩍 넘도록 이곳의 야경에 취해 있었다. 이대로 시간이 영원히 멈춰줬으면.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좋다. 몰입할 수 있어서 좋다. 잠긴 조명불빛은 살아서 움직인다. 끝없는 불빛의 향연 속에 흠뻑 취했다. 원 없이 보고 취하고 즐거웠다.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소중한 기억들을 되새기며 발걸음을 옮긴다. 기억과 추억과 망각과 여운의 통로를 가고 있었다. 여행은 언제나 기억과 망각의 교차점인 것을. 지금 이 순간이 남아있는 내 생의 첫 번째 시간. 어제 세상을 하직한 이에게는 그토록 열망하던 내일이 아니었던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